달달 여러분 안녕! 달콤 일상의 달콤이에요. 오늘 달콤이가 뭐 할 거냐고요? 바로 짠! 이렇게 우리 포켓몬 박사님 새콤님, 새콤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줬어요. 예! 그러면 한번 언박싱 시작해봐야겠죠? 음, 여기다! <laughs> 여기로 테이프가 돼 있으니 떼볼게요. 허! 달콤이 힘은 완전 세다! 빠밤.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 선물을 열면 어! 여러분, 짜란! 아주 귀여운 크리스마스 마리핑이에요. 예! 그리고 어? 한 개가 더 있어요. 짠! 목걸이에요. 오, 완전 멋진걸요? 이거 한번 차볼게요. 이게 잘 보이시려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직접 만든 것 같은데요. 감동! 그러면 있자. 이거 이렇게 딱 들어가겠지? 휴. 이렇게 아름답게 멜 수 있는 목걸이, 목걸이. 이거 귀여운 마리핑 인형. 와, 너무 귀여워요. 한번 뜯어봐야겠죠? 그리고 헛 테이프는요. 이거 박스는 소중한 것 같고. 짜란. 쏙! 와! 너무 귀여워요. 짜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완전 새콤달콤 생크림처럼 보여요. <laughs> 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 너무 고마우니까 우리 새콤이한테 한번 전화하러 가볼까요? 고고! 아리삐! 고마워! 너 선물 보내준 거 봤어? 너무 고마워.
어, 알겠어. 그때 생, 그때 생일 선물이었는데 이 정도는 당연히 줬어야지.
히히, 너무 마음에 들어.
그치?
근데 내가 소문으로, 소문으로 듣기에는 너가 뭐 준비한 게 또 있다는데.
일부러 당연하지. 왜 내가, 왜 내가 혹시 내가 그것밖에 준비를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뭐야, 뭐야? 에이, 에이, 그런가? 히히.
그, 바로 포켓몬 퀴즈!
따단. 오,
총 다섯 개의 퀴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딱 일 초 동안 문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네.
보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거 본 사람도, 어, 이거 본 사람도 진짜, 어, 몇, 영상 몇 번 돌려봐가지고 본 사람들일걸?
<laughs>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자고. 첫 번째 문제 알려주세요. 포켓몬 박사님.
그래! 근데 난 포켓몬 박사가 아니란다. 문제 일. 포켓몬 타입은 총 몇 가지? 이건 꼭 세봐야 되는 문제예요.
어, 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그러면 총 시간은 일 분 줍니다. 일 분! 간다!
네!
열두 개?
땡! 열두 개보다 조금 더 많아요!
오, 여러분 힌트입니다, 힌트. 음,
아니, 왜 난 계속 힌트를 주고 있는 거지?
<laughs> 그러면요. 열여섯 개!
땡! 그, 아, 진짜 아까웠어.
열일곱 개!
땡!
열다섯 개!
땡!
여러분들도 맞춰보세요. 맞추신 분들 댓글 댓글!
노멀부터 페어리까지.
열여덟 개!
딩동댕!
와! 맞추신 분들은 댓글 차!
그리고
틀린 분들도 댓글 차!
문제 이. 가장 강한 환상의 포켓몬은?
가장 강한?
응.
음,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도 일 분 줍니다. 정답!
네.
뮤?
아니요. 뮤도 맞는데, 근데 딴 것도 있습니다.
오, 사람들이 다 강하다고 하는 거예요?
전설이랑 헷갈리시는 분들 많을 텐데 엄연한 환상의 포켓몬입니다.
우후. 어디서 나왔다고요?
전설이랑, 전설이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엄연한 환상의 포켓몬입니다.
음, 모르겠다. 모르겠다. 한 번만 힌트 더 주세요.
알겠어요. 신이에요.
신? 아르세우스!
딩동댕! 아르세우스, 여러분도 헷갈려 하지 마세요.
틀리신 분들 짱짱! 틀리신 분들도 짱짱!
그리고 여러분 헷갈려 하지 마세요. 왜냐면 아르세우스 전설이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환상의 포켓몬입니다.
음흠. 그러게 아르세우스가 거의 제일 세겠다. 신이니까.
그치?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울트라비스트는 전설? 일반?
음, 여러분들 어떻게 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 분! 저는요,
음, 네.
환상 아닐까요?
아니요. 환상, 환상이 안 나왔잖아요.
아, 일반?
선택이 전설이랑 아니요?
전설?
네, 전설이에요.
오, 나는 반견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구먼.
아닙니다.
나도 못 맞췄다.
울트라 피카츄.
다음 문제 맞추신 분들은 댓글이나 틀린 분들도 댓글.
아, 이거 너무 쉬운 문제인데. 문제 사. 갸라도스 이로치의 색깔은?
오, 이거 쉬워요.
그치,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여러분, 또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가 일부러
저는요, 잉어킹 정이, 잉어, 이, 잉어킹 전이 노란색이니까
네. 네.
바나나색!
뭔 소리예요?
농담이고요. 빨간색입니다.
그쵸? 이건 너무 쉬웠죠?
맞추신 분들이랑 틀리신 분들 다 댓글 부탁드립니다.
문제 오. 루나라의 타입은?
어, 여러분 일 분!
타입 두 개입니다. 어, 나는 왜 계속 힌트를 주고 있는 거야?
<laughs> 아주 좋군. 음, 에스퍼 비행?
아, 아까웠습니다.
고스트 비행?
어, 아까웠습니다.
아, 음, 솔가레오가 내가 알기로 강철 에스퍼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고스트 에스, 에스, 에스퍼.
나라입니다. 네?
고스트 에스퍼.
정답!
와, 맞추신 분들, 틀리신 분들 댓글, 댓글.
그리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
보너스 문제입니다.
네?
보너스 문제입니다.
보너스!
문, 보너스 문제. 달콤이를 닮은 귀여운 포켓몬은?
어, 음, 음, 여러분, 일 분 드릴게요.
과연?
달콤이를 닮, 달콤이라는 포켓몬이에요?
아니요.
어?
님이요.
어?
님을 닮은 귀여운 포켓몬이요.
아!
왜요?
저는요, 파치리트?
파치리스도 맞습니다. 또
오, 더 있어요?
전기지는 아니에요.
전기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달콤한?
딩동댕!
여러분 맞추신 분들, 틀리신 분들 다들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짜잔, 짠짠짠짠짠짠.
루나라 타입, 그리고
네?
루나라 타입을 맞추는 문제에서
응?
엄청 슬픈 사실.
응?
그때 제 루나라 프라모델 날개가 부러졌습니다.
헐! 괜찮을 거예요.
엄청 빨리. 그래서 루나라는 비행 타입이 아니라는 겁니다.
짠.
날개 한쪽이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 오늘 재밌었으면 알죠, 알죠? 오늘 영상이 재밌었고 퀴즈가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띵땅띵땅 그리고 좋은 댓글. 그러면 달달 여러분 안녕. 달콤이.
새콤이!
얍! 머리핑.